신부님 영령축일을 축하드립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사제로 서품되신 지 첫 번째 맞으시는 영령축일이기에 더욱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부님께서는 요한 세례자의 영령을 받으셨는데 세례자 요한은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오실 길을 닦으신 분이고 광야에서 회개하고 하느님을 믿으라고 외치신 분이고 요단강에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으셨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때에는 참혹하게 목잘림을 당하면서 순교하신 분이십니다. 그런 신부님의 영령을 받으신 우리 신부님께서는 사제서품 때 지난해 2013년 12월 6일 날 사제서품을 받으시고 첫미사를 봉헌하시면서 사제서품 시에 성구로 기뻐하는 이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이들과 함께 하십시오. 로마서 12장 15절의 말씀을 성구로서 서품이 되셨습니다. 신부님께서 사제서품을 받으신 후 첫 번째로 저희 본당을 오신 지 이제 6개월이 채 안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새 신부님이시고 아직도 새 신부님의 향기가 모락모락 나시는 분이시죠. 이 신부님께서는 당신의 성구처럼 우는 이들과 함께 울고 행복한 이들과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디 이 신부님께서 우리의 곁에 계시는 동안에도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을 사시기 바라며 사제생활 이제 출발점에 서신 신부님께서 아주 이 생명 다할 때까지, 신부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영원한 훌륭한 사제로 남으시기를 저희들 간절한 마음으로 바랍니다. 신부님께서 2013년 12월 7일 날 천곡동 본당에서 첫 미사를 봉헌하실 때 신부님을 신학교에 보낸 신부님을 아버지 신부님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일산동 본당의 박호인 신부님께서 신자분들에게 당부하셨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교우 여러분, 신부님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신부는 기도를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신부님을 아껴 주십시오. 신부들은 여러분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해 주지 않고 아껴주지 않으면 누가 해주겠습니까? 신부들의 허물을 덮어주십시오. 참으로 신부들은 약한 인간입니다.
사제는 인간적인 약점을 간직한 채 하느님과 교회를 위해 몸바쳐 살기로 작정한 사람들입니다. 사제 자신이 하느님과 교회를 위한 존재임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일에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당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부님, 저희 본당 신자들 열심히 기도하고 일치하여 신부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본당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 저희 본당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신부님과 함께 우리 본당 공동체 일치를 위해서 함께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